안녕하세요. 늦은 밤 갑자기 스마트폰에 이런 문자가 도착합니다.
귀하의 계좌가 해킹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여기를 눌러 확인하세요.
손끝이 차가워지고 심장은 쿵쾅대죠.
설마 진짜? 내 돈이 털린 건가?
온몸에 소름이 돋고 무심코 그 링크를 누릅니다. 곧바로 전화가 옵니다.
여기는 경찰청 사이버 수사대입니다. 고객님의 명의가 범죄에 사용됐습니다. 지금 바로 안전 계좌로 이체하지 않으면 전 재산이 증발합니다.
말투는 차갑고 단호하며 급기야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죠.
왜 아직도 안 보내셨습니까? 빨리 이체하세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혹시 가해자는 아니시죠? 전화 끊지 마시고 지금 이체하세요.
그 짧은 몇 분 동안 사람은 스스로 생각할 여유도 가족에게 전화할 여유도 없습니다. 전화를 끊지도 못하게 하고 끊으면 계속 전화벨이 울리게 합니다. 이성을 잃고 손이 떨린 채로 이체 버튼을 누릅니다. 어떤 분은 은행에 직접 가서 ATM 기계에서 전 재산을 이체하기도 합니다. 평생 모은 돈이 단 10분 만에 사라지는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나는 안 속아. 난 절대 안 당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막상 당하는 그 순간이 오면 글쎄요. 정말 장담할 수 있을까요? 작년에만 60살 이상 어르신들이 금융사기로 잃은 금액이 무려 1,200억 원을 넘었습니다. 하루에 3, 4억 원씩 사라지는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이 피해자 중 60%가 본인이 당했다는 사실조차 가족에게 숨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일이 일어났을지 모를 일이죠. 저는 최기태입니다. 올해로 73이 되었고 오랜 세월 K은행에서 근무하며 38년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마지막 8년은 대전과 부천 지점의 지점장으로 있었죠. 여기 거래하시는 분들은 저를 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은 은퇴해서 서울 강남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아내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주로 노인정이나 교회에서 어르신들의 금융 상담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처음에는 지인들 몇 분을 도와드리는 수준이었는데 점차 소문이 나면서 지금은 서울 강남구청과 연계해서 정기적으로 금융교육도 진행하고 있답니다. 38년 동안 은행원으로 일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봤습니다.
특히 마음 아픈 일 중 하나는 평생 모은 돈을 순식간에 잃는 어르신들의 모습이었어요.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미술 학원을 운영하시던 75살의 박 선생님이 계셨는데 매일같이 은행에 오셔서 통장을 확인하시고는 했습니다. 총 5억 원 정도의 재산이 있으셨는데 어느 날 통장을 보시더니 갑자기 안색이 하얗게 변하시더군요. 알고 보니 3일 전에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이라는 문자를 받고 링크를 클릭했었다는 겁니다. 그게 금융사기였습니다. 박 선생님은 그 돈으로 손주들 대학 등록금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게 물거품이 되고 말았죠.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귀에 선합니다. 아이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내가 너무 부끄러워서. 이처럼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새로운 형태의 금융 사기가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면으로 사기를 치는 경우가 많았다면 이제는 문자 한 통, 전화 한 통으로도 평생 모은 자산이 사라질 수 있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은행 직원이 와서 어르신만을 위한 특별 상품이라며 권유한 적 말이에요. 아니면 원금 거의 보장되는 안전한 투자 상품, 본인들도 지금 투자하고 있는 펀드라는 말을 들어보셨거나 자녀분에게 재산을 미리 증여하면 세금 절약에다 요양비 지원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수도 있겠죠. 바로 이런 평범해 보이는 상황들 속에 우리의 노후 자금을 위협하는 진짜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38년 은행 생활을 하면서 수천 건의 실제 사례를 직접 보고 상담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이야기를 듣기 전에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지금 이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작은 정보 공유가 누군가의 평생 자산을 지켜줄 수 있거든요. 제가 은행에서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이런 상황이었어요. 어르신 한 분이 은행에 오셔서 통장 정리를 하시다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더군요. 알고 보니 아들이 사업자금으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며 빌려달라고 해서 5천만 원을 송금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아들 이름을 사칭한 사기꾼이었던 거죠. 거기다 본인 통장이 아니라 동업자 통장으로 이체하라고 하는 경우였어요.
제가 어떻게 아들 목소리도 구분 못하고.
이런 일들이 정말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보이스피싱 기술이 발달하면서 목소리까지 똑같이 만들어내는 시대가 되었거든요. 특히 월말이 되면 은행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실적 압박이 심해지면서 어르신들께 불필요한 금융 상품을 권유하는 경우가 많아져요. 제가 지점장일 때는 어르신들은 신중히 상담하라는 지시를 항상 내렸지만 실적 때문에 거의 보장된다며 위험한 상품을 파는 직원들도 있었죠. 그리고 예금자 보호제도에 대해서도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한 은행에 5천만 원까지만 보장된다는 건 알고 계시지만 내 이름으로 된 계좌들을 모두 합쳐서 5천만 원까지라는 건 모르시는 거죠. 예금도 적금도 주택청약도 모두 합산되는 겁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면 어르신들이 금융 사기를 당하는 평균 금액이 3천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젊은 세대보다 무려 4배나 높은 금액이죠. 왜 그럴까요? 바로 가지고 계신 자산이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퇴직하기 전 마지막 분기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평생 영어 강사로 일하셨던 68세의 김 선생님이 퇴직금과 연금이 합쳐진 통장을 보러 오셨어요. 총 3억 원 정도 되는 금액이었죠. 그런데 신종 투자 상품에 욕심을 내시다가 원금의 40%를 날리셨어요. 더 가슴 아픈 건 그 돈으로 요양원에 계신 어머님 간병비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였죠. 이제는 이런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도 상담을 하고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은 제가 은행에서 38년간 일하면서 직접 본 수많은 사례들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특히 디지털 금융 사기의 최신 수법부터 은행 내부에서만 알고 있는 비밀들까지 모두 공개할 예정이에요. 특히 60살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돈의 관리 방법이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젊을 때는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자산을 불려야 했다면 이제는 모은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게 더 중요해지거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지요. 첫 번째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금융 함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위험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올해 칠순을 맞으신 김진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어르신은 평생 구두방을 운영하시며 월남전 참전 용사로서 어려운 시절을 견뎌내신 분이셨어요. 매일 아침 4시에 일어나 저녁 8시까지 손님들의 구두를 정성스레 수선하시며 5천만 원이라는 목돈을 마련하셨죠. 어느 봄날 스마트폰으로 K은행 보안 업그레이드 안내라는 문자가 왔습니다. 평소 디지털 기기가 서툴러 딸에게 전화해 봐야겠다고 생각하셨지만 마침 딸이 출산을 앞두고 있어 괜히 걱정 끼치기 싫으셨던 거죠. 결국 오늘까지 하지 않으면 이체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문장에 조급해지신 김 어르신은 링크를 클릭하셨고 곧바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 건 사람은 김 어르신의 성함, 주소, 최근 거래 내역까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성입니다. 김진호 고객님, 고객님의 계좌로 이상 거래가 감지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조치가 필요합니다. 불안해지신 김 어르신은 안내에 따라 새로운 계좌로 돈을 이체하셨고 10분 후 평생의 성실함으로 모은 5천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제 38년 은행 생활 동안 삼수 원칙이라는 걸 직원들에게 강조했었는데요. 시간을 지키고, 가족을 지키고, 절차를 지키고, 어떤 금융 거래든지 특히 돈을 이체하라는 지시를 받았을 때는 무조건 30분을 기다리세요. 그 시간 동안 가족에게 꼭 연락하시고 은행에 직접 가서 절차를 확인하세요. 또한 계좌 이체 한도 잠금을 설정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 일일 이체 한도를 100만 원 정도로 낮춰두시면 혹시 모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작은 불편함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가장 확실한 방패가 됩니다. 두 번째 치명적인 함정은 노년층 맞춤 상품의 유혹입니다. 저는 이걸 친절함 뒤에 숨은 실적이라고 부르곤 했어요. 작년 겨울 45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한 김명래 어르신이 계셨어요. 8억 원이라는 적지 않은 퇴직금을 받으셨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어르신, 저희가 시니어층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상품이 있는데요. 원금을 거의 보장하면서 연 5% 이상의 수익을 드릴 수 있어요. 이런 말을 들으면 누가 넘어가지 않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거의라는 단어가 문제입니다.
거의는 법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는 단어예요. 거의 100도가 아닌 물과 100도의 물 사이엔 천지 차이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제가 은행에서 강조했던 황금 삼문 원칙을 소개해 드릴게요. 원금 보장은 100%인가요? 전체 수수료는 얼마예요? 중도 해지 시 손실은 얼마인가요? 이 세 가지 질문의 답을 반드시 종이에 적어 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자녀분들과 꼭 상의하세요. 진짜 좋은 상품이라면 하루 이틀 상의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면 은행원들도 사람입니다. 월말과 분기말이 되면 실적 압박에 시달려요. 특히 최근에는 원금 보장 기피 상품이라는 게 있어서 혹여 예금이나 적금이 더 안전합니다 라는 조언을 하는 직원을 절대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치명적인 함정은 가족과 재산의 아슬아슬한 경계입니다. 이건 제가 은행에서 가장 많이 접했던 안타까운 사례들이에요. 강원도에서 평생 목재상을 운영하신 81세의 정성식 어르신이 계셨죠. 재벌도 아닌데 자수성가로 24억이라는 재산을 모으셨어요. 어르신은 세금 절약과 상속 준비를 위해 자녀들 명의로 재산을 분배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막내 아들이 사업 실패로 엄청난 빚을 지게 된 거죠. 그 순간 아들 명의로 옮긴 3억 원이 채권자들에게 넘어갔습니다. 법적으로는 정 어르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더 큰 비극은 돈 문제로 가족 관계가 틀어진 것이었습니다. 명절에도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기 어려워졌고 특히 정 어르신은 얼마 전 요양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자녀들 중 누구도 찾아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제가 어르신들께 드리는 조언은 신탁의 지혜입니다. 신탁을 활용하면 세금 혜택도 받고 동시에 자산도 보호할 수 있어요. 특히 유언 신탁이나 생전 신탁을 통해 여러분의 의지대로 재산이 사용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죠. 또한 가족에게 돈을 빌려주실 때는 꼭 차용증을 작성하세요. 처음엔 서운해할 수 있지만 나중에 관계를 지켜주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이제 은행원들이 하는 말 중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원금이 거의 보장되는 안전한 상품입니다.
여기서 거의는 전혀 아닌 것과 같은 의미예요. 특히 주식형 펀드나 해외 투자 상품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면 더욱 주의하세요. 두 번째, 어르신은 그냥 맡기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려운 건 제가 다 처리할게요. 이건 책임 회피의 친절함입니다. 내 돈인 만큼 설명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된다면 가족을 불러 다시 설명 들으세요. 세 번째, 지금 놓치면 다신 이런 기회가 없을 거예요. 오늘까지만 가능합니다. 진짜 좋은 상품은 소란스럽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팔리죠. 급할수록 돌아가세요. 여기서 하나 더 알려드릴 비밀이 있어요. 제가 지점장 시절에 직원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어르신들은 우리의 부모님이다. 부모님께 파는 상품이면 안전한가 스스로 물어보라. 하지만 현실적으로 모든 은행원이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켜야 해요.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자산의 삼분법입니다. 생활비 통장, 2, 3년치 생활비, 예금자 보호되는 예금, 안심통장, 급한 의료비나 긴급자금 다른 은행 예금, 미래 준비 통장, 물가 상승 대비용 국채나 안전채권. 이렇게 하면 한 곳에서 문제가 생겨도 다른 통장들이 여러분을 지켜줄 거예요. 혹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내가 당할 뻔했던 일이구나 하는 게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같은 위험으로부터 다른 분들도 도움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시간 될 때마다 댓글 하나하나 읽어보며 함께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겐 소중한 교훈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서로 도우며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내 돈이 정말 안전한가? 나는 사기를 당하지 않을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런 불안감을 느끼고 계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그 불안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금융사기에 당한 어르신의 50%가 창피해서 가족에게도 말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내가 이런 걸로 당했다고 하면 자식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침묵이 범죄자들을 더욱 기승부리게 만듭니다. 제가 38년 동안 은행에서 지켜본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것입니다. 과거에는 현금이 가장 안전했지만 이제는 디지털 금융 세계에서 정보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다는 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정보를 여러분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여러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나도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구나 하는 깨달음이 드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오늘의 이야기는 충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기억나는 분이 있어요. 78세의 김병호 어르신인데 제가 강남구 경로당에서 강연했을 때 들으신 삼수 원칙을 잘 기억하고 계셨어요. 한 달 뒤에 전화가 왔죠. 사기꾼이 접근했는데 30분을 기다리고 가족에게 연락하는 바람에 피해를 막았다고 하셨어요.
최 지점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그 30분이 제 5천만 원을 지켜줬어요. 그 놈들이 어찌나 끈질기던지 전화를 끊지도 못하게 하고 고함을 치는 바람에 벌벌 떨었어요. 그런데 지점장님이 말씀 주신 대로 행동하니 차분해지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게 되더라고요. 은행 직원에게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니까. 그래서 청원 경찰한테 도움을 요청했지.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가 왜 아직도 이런 일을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가 바로 우리 모두의 바람이거든요. 오늘 나누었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죠. 첫째, 디지털 금융 사기는 시간과 심리를 이용합니다. 급하게 결정하라고 몰아붙이면 반드시 30분을 기다리세요. 그리고 가족에게 상의하세요. 둘째, 은행원의 거의라는 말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100% 원금 보장인지를 꼭 물어보세요. 셋째, 가족에게 재산을 넘길 때는 신중하셔야 합니다. 신탁이나 차용증을 통해 법적으로도 안전하게 보호받으세요. 그리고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돈을 쓸 줄 아는 지혜예요. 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적절히 써야 하는 거죠. 제가 은행에서 일하며 만났던 진정한 부자들은 모두 이런 지혜를 갖고 계셨어요. 돈을 아끼면서도 자신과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쓰실 줄 아시는 분들이셨죠. 특히 건강과 관련된 지출은 절대 미루지 마세요. 정기 검진도 빼먹지 마시고 필요한 약은 꼬박꼬박 드시고 건강한 음식도 챙겨 드셔야 해요. 의료비를 아끼다가 더 큰 치료비가 들 수 있거든요. 또한 가족과의 추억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손주들과 여행도 가시고 외식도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가세요. 이런 순간들이 나중에 가장 값진 재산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실천 가능한 오늘 할 수 있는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집에 가시면 통장들을 모두 꺼내놓고 정리하세요. 어떤 계좌들이 있는지, 비밀번호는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목록을 만드세요. 둘째, 계좌이체 한도를 100만 원 이하로 낮추세요. 큰 금액이 필요하면 은행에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 셋째, 자산 현황을 정리한 노트를 만드시고 믿을 수 있는 가족 한 분에게 보관 장소를 알려두세요. 넷째, 6개월마다 자산 관리를 확인하세요. 보험, 예금, 다른 자산들을 한 번씩 점검해보고 확인해 보세요. 다섯째, 주변 어르신들과 오늘 들으신 이야기를 나누세요. 혼자만 아는 정보는 힘이 약하지만 함께 공유하면 모두가 안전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고 싶어요. 지난달에 제 상담을 받으러 오신 80세의 박순영 할머니 이야기예요. 처음에는 나는 나이가 들어서 이런 걸 배우기 힘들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일주일 후 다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김 지점장님, 제가 자녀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줬더니 아이들이 깜짝 놀랐어요. 이제서야 부모님도 디지털 시대를 이해하시는구나 하면서요. 오히려 제가 자녀들을 가르치는 입장이 됐습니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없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죠. 우리의 자산이 가장 많고 동시에 가장 위험한 시기이니까요. 여러분은 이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지혜를 얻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에서 들으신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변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 한 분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우리 어르신들의 안전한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계속해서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는 73살의 K은행 전 지점장 최기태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